흔녀 일반인이 청담샵에서 아이돌 메이크업 받으면 얼마나 예뻐질까 19탄. 오늘은 제니하우스 나예쌤께 메이크업 받으러 왔어요. 먼저 제로 모공 패드로 닦아서 기초부터 해주셨는데요. 이렇게 팩처럼 올려뒀다가 한번 싹 닦아주니까 모공도 쫀쫀하게 잡아주고 광이 나더라고요. 그리고 이 디바이스까지 사용해주셨는데요. 부스터 프로 요즘 이거 진짜 핫하잖아요. 이거 사용하면 진짜 기초 흡수력이 완전 다르더라고요. 실제로 연예인분들도 많이 쓰신대요.
도 사용해보셨는데 너무 좋다고 해가지고 스태프분들한테 다 선물했다고 하더라고요.
탱탱 부은 얼굴에 이렇게 사용해주면 붓기도 빠지고 얼굴도 좀 작아지는 느낌? 베이스는 화사한 컬러로 올려주셨는데요. 바르는 순간 이게 기초가 진짜 잘 먹어서 그런지 오늘 피부 표현 완전 미쳤더라고요. 요즘 아이돌 느낌으로 이렇게 섀도우도 얹어주셨고요. 아이라인은 이렇게 일자로 빼줬습니다. 오늘 속눈썹은 자연스러우면서도 화려한 느낌이었어요. 이렇게 눈 밑에 애교살도 만들어주고요. 블러셔는 섀도우와 이어지는 느낌으로 발라주셨어요. 눈썹은 일자에서 아치형 느낌으로 그려주셨고요. 요거 완전 유명한 베어그레이프를 발라주셨습니다. 이렇게 제니쌤께 헤어 받는 동안 글리터도 콕콕 얹어줬습니다. 이게 애기들 장난감으로 나온 거래요. 똑딱하면 머리에 큐빅이 붙습니다. 짜잔! 이렇게 아이돌 메이크업 해봤는데요. 스킨케어부터 완전 탄탄하게 해줘서 그런지 얼굴에서 진짜 광이 나고 피부결이 너무 예뻐 보이지 않나요? 요즘 느낌의 아이돌 메이크업 진짜 너무 마음에 들었습니다.